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찾으셨으면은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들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 새벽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6장에 보면은 노아가 방주를 지어가지고 그 물로 심판을 피하고 거기서 구원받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예수님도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반석의 집을 지으라. 그러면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아니한다. 근데 모래 위에다 집을 짓는 자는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무너짐이 아주 심하다는 거지요. 이게 둘 중에 하나인데, 오늘 우리가 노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설계 도면을 받고 재료를 받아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 방주를 지었기 때문에 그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고, 오늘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그들은 우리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설계 도면을 받고 재료를 받아서 내 안에다가 반석 위에 그 집을 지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아들을 믿는 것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 5장 3절로부터 12절까지 팔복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눴는데, 이 팔복의 말씀이 반석의 집을 짓는 설계 도면이에요. 설계 도면. 왜 그것이 설계 도면인가 하면은 기초와 기둥을 세우지 않고 절대로 지붕을 해서 씌울 수가 없는 거죠. 석가래를 얹을 수가 없는 거. 그래서 순서대로 이것이 그 단계대로 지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게 설계 도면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 설계 도면을 해서 이제 모든 그 기둥을 세우고 석가래를 얹고 지붕을 씌웠다면은 이제 그 전체에 관한 이제 거기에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한 거죠. 재료가 필요한데 오늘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이 본문의 내용은 그 반석의 집을 짓는 그 전체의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부분적인 그 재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왜 그 집을 지어야 하는가 하는 그 뜻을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아담에게 맡기셨죠. 네, 그래서 아담이 모든 만물의 주인인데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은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게 함이라라고 그 사람을 지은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7절에 가서 보면은 내게 지음을 받은 자를 데려오라, 그는 내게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또 21절에 가서 보면은 내 노래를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가 돼야 되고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이제 찬송가를 이제 나와서 예배할 때랑 찬송가를 많이 부르는데 그 찬송가를 여러분들이 부르면서 내가 즐겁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부릅니까? 거기가 보면은 자기들이 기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 이 찬송을 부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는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고통 가운데서 그 은혜를 입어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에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그 사도행전 16장에 가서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고 옥에 갇혔는데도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고 옥에 갇힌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찬양을 했다 이 말이죠. 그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지고 지진이 일어나게 하고 옥문이 깨어지고 착고가 풀리고 이 모든 일을 해서 봐라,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살아계심을 증거하잖아요. 그러고 나가서 그 간수의 가정을 이제 또 전도해서 이제 구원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믿는 목적이다. 이게 확실하고 분명해야 돼요. 우리가 땅에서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거는 아직도 어린아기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이 팔복을 통해서 설계 도면을 받아가지고 반석에 집을 짓는 목적이 뭐냐? 그 목적이 첫 번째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게 소금이 맛을 잃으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금이 맛을 내야 되거든요. 예, 맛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우리가 다듬어져 가면은 세상 가운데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소금이 맛을 내듯이 그런 맛을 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소금이 그 맛을 내려면은 첫 번째로는 이 골고루 뿌려야 돼, 이거를요. 음식을 만들 때 골고루 뿌려야 되는데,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가서 보면은 사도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거든요. 그게 초대 교회가 시작이 됐는데, 근데 하나님은 스데반 집사를 통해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돌로 맞아 죽고 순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전부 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 그들을 훈련을 시켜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서 그들을 전부 다 허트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 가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부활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다. 이 복음을 허트려진 그곳에서 이제 또 전하는 거예요. 그게 골고루 이제 허트려지고, 그다음에 이 소금은 맛을 내려면은 녹아야 돼요. 이게 우리는 소금 마냥 자기가 녹아져야 돼. 세상 삶 속에 이 녹아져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그 맛을 내야 되는데 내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와 생명의 냄새가 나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그 맛을 내지 못하면은 버려진다는 거거든요. 오늘 한국 교회가 꼭 그런 것 같아요. 소금의 역할을 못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버려져 가지고 밟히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세상에, 근데 이 세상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 세상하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그 세상하고 원어를 보면 다르게 되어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이거는 코스모스 세상을 말하는 거, 인조 세상을 말하는 거고, 소금에 관해서는 오이쿠메네라는 그 원어인데 우리 마음 속 세상을 말하는 거고, 그게 똑같이 한국어로다가는 세상이라고 해놨지만 원어는 이렇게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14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건 뭔가 하면 빛은 높은 데 켜가지고 높은 데다 두지 절대로 어디 말 아래나 어떤 그릇 안에나 이런 데 감춰놓지 않는다 이 말이죠. 왜 그런가 하면 그런 데다 숨겨두게 되면 빛이 가려버리잖아요. 그 빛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로등을 봐도 전부 다 높이 해놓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의 빛, 해와 달과 별들도 전부 다 높은 데다 다 해놓으셨잖아요. 그래서 그 의미가 뭔가 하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 속에 빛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그를 닮고 그의 행위를 보고 이렇게 그가 착한 행실을 하는 걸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보니까는 세상 사람들이 말 한마디나 뭐 한 가지 잘못하면은 그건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 특히 목사나 직분자들이 뭘 하나 잘못하면은 그것은 아주 많은 몰매를 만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믿고 반석의 집을 짓는 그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그래서 여기 16절에 가서 보게 되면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럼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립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우리가 빛과 같은 삶을 살면서 착한 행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디 가니 그리스도인들은 한마디 말과 하나하나의 모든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돼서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착한 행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많은 자들 가운데에 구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사 하나님을 알만한 믿음을 주시고 또 팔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계 도면을 주시고 또 이 설계 도면을 통해서 반석의 집을 짓는데 왜 반석의 집을 지어야 하는지 그 목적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사오니 참으로 감사함을 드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요, 이제 우리의 영이 살고 우리의 눈이 띄어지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을 받는 최고의 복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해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